이거 내 얘기 아니야? 지금 바로 옆모습을 체크해보세요. 여러분의 흉곽이 이렇게 들려있다면 아무리 코어 운동을 해도 코어가 강화되고 있다고 느끼지 못하실 거예요. 왜 흉곽 호흡법이 아닌 이 운동을 해야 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우리 갈비뼈 사이사이에 호흡근들이 존재해요. 근데 이 호흡근을 흉곽 호흡법으로 계속 조이기만 한다면 단축이 되겠죠? 얘네가 단축돼서 흉곽을 사용하는 호흡을 하지 못한다면 우리가 호흡을 할 때 목을 사용하는 호흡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호흡을 하고 있다면 내 목이 짧아지고 쇄골이 좁아지면서 날개뼈를 좁게 되고 그러면 흉곽이 일자가 됩니다. 더 나아가 이런 체형이 되죠. 무릎은 뒤로 나가 있고 골반이 앞으로 기울어져 있으며 흉곽이 벌어져 있습니다. 흉곽이 벌어짐을 고치기 위해서 턱을 당기게 되고 일자목이 되겠죠. 진짜 내 얘기 같다고요? 여러분의 흉곽이 들려 있어서 스트레스를 받으신다면 지금 바로 이 운동을 해보세요. 흉추 굴곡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발 기어가는 자세로 오시고 무릎이랑 팔꿈치가 만날 거예요. 팔꿈치를 펴고
골반, 배꼽, 명치, 가슴, 머리까지 숙여서 굴곡을 만들어주세요. 이번에는 꼬리뼈, 배꼽, 명치, 가슴,
시선을 천장 보면서 신전. 두 번 더.
머리, 가슴, 명치, 배꼽, 골반까지 굴곡. 꼬리뼈, 배꼽, 명치, 가슴,
천장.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되게 시원하죠? 머리,
가슴, 명치, 배꼽, 꼬리뼈까지 굴곡해서 손바닥으로 바닥을 강하게 밀어내면 날개뼈 사이가 늘어나요. 호흡 세 번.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제 매트에 등대고 누워볼게요. 여기부터가 꽃이에요. 정말 시원합니다. 뒤꿈치를 붙이시고 허벅지 안쪽 붙인 상태, 허벅지 후면을 바닥에 꾹 누르시고 손가락을 꼭 붙여줍니다. 골반을 뒤꿈치로 길게 밀어내면서 배꼽 납작, 내려가서 시선 천장. 이때 팔은 움직이지 않고 머리를 먼저 들어 올려볼게요. 이마를 팔 사이에 쏙 집어넣어주고
팔을 천장으로 뽑아낼 때 명치를 뒤로 밀어줍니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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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치를 뒤로 밀면서 앞으로 나가고 두 번만 더 반복해 볼게요. 배꼽 납작, 명치 바닥에 하나씩 내려놓으면서 시선 천장. 다시 한번 팔 사이에 이마를 집어넣어줄 거예요. 이때 허벅지와 뒤꿈치 절대 바닥에 떨어지지 않게 고정해 주시고 배꼽 납작, 손가락을 발가락 지날 때까지 밀고 나갈 거예요. 마지막 롤 다운. 꼬리뼈를 뒤꿈치로 길게 밀어주시고 배꼽 납작,
시선 천장, 머리를 들어 올려서 팔을 천장으로 뽑아낼 때
명치를 뒤로 밀어 굴곡, 더 굴곡, 손가락이 발끝을 지나쳐 나갑니다. 좋아요.
이제 100를 이어서 가볼 거예요. 등 대고 누워주시고 무릎을 가슴으로 가지고 왔어요. 발목 길게 포인트, 뒤꿈치 붙여볼게요. 여러분 중요한 건 내 엉덩이 꼬리뼈가 바닥에 눌러진다는 거. 그럼 명치가 들릴 때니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손을 허벅지 중간까지 밀어주시고 머리 어깨 들어 올려서 명치로 바닥을 짚고 올라오듯이 펌핑을 해볼 거예요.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둘, 셋, 넷, 다섯, 셋, 둘, 셋, 넷, 다섯, 넷, 둘, 셋, 넷, 다섯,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덟, 둘, 셋, 넷, 다섯, 아홉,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천천히 무릎을 가슴으로 가지고 와서 호흡 3번. 흉곽을 조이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내려놓는 호흡을 해볼게요. 그냥 힘 빼는 호흡. 마지막. 마지막 운동 해볼게요. 다리 쭉 뻗으시고 손 앞으로 나란히 고개가 딱 들어 올려서 명치로 바닥을 짚고 배꼽 납작, 손끝이 발끝 지나갈 때까지 올라왔다가 매트 앞으로 와서 롤링 라이크 어 볼이라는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뒤꿈치 붙여주시고 손가락 모두 붙여서 발목을 감싸줄 거예요. 내 코끝은 무릎 사이이고 무릎의 간격은 어깨 넓이만큼 벌어져 있어요. 내 배꼽을 뒤로 보내서 흉추를 동그랗게 말아주시고 뒤꿈치 잠깐 들고 팔꿈치 천장으로 들어줍니다. 여러분, 뒤꿈치가 엉덩이에서 벌어지지 않게 집중해 보는 거예요. 그러려면 손바닥으로 발목을 잡아당기는 힘이 필요합니다. 5번만 해볼까요? 굴곡, 롤, 업. 올라올 때 허리를 펴지 마시고 동그랗게 둘, 발목을 잡아당기는 힘, 두 번 더. 마지막 올라와서 5초 홀딩 해볼게요. 하나, 배꼽 납작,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두 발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오늘 운동은 자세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타이머 없이 진행을 해봤고요. 이 운동은 어려운 운동이 맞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못한다고 자존감 낮아지고 자책하지 마시고요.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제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더 쉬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자책 no no. 나 잘했어. 오늘도 수고했어. 칭찬 많이 해주시고.